하다 보니 모든 걸 포기하는 엠포 세대, 천정부지로 높아지는 아파트값, 밑바닥을 치고 있는 금리, 더 이상 백만장자는 멀어져가는 현실 속에서 높아진 유리천장, 어떤 식으로 극복이 가능할까? 백만장자들의 공통적으로 나타난 오십이 가지의 태도를 제시합니다. 백만장자를 만들어주는 오십이 가지의 오십이 주간의 습관을 알아보자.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저자 앤 마리 사바스의 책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오십이 가지 공통점입니다. 오프라 윈프리에서조차 강력한 추천을 해준 이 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만장자는 한화로 십일억 원입니다. 빌 게이츠, 제프 베조스, 스티브 잡스, 마크 저커버그, 워렌 버핏 같은 터무니없을 정도의 거대한 부를 가진 자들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현실적이면서도 우리가 될 수 있는 중산층 백만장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오십이 가지 태도 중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세 가지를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실제 돈을 다루는 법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돈을 다루는 방법은 재무설계나 은퇴 후 자금 설계 관련 도서를 찾아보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단지 이 책에는 백만장자들이 현재 위치에 오를 수 있게 된 결정적 자기관리를 다뤘습니다. 그 세 가지는 순간의 만족감을 대하는 백만장자들의 태도, 평생을 배우고 탐구하는 사람들, 여러 소득원을 만들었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순간의 만족감을 대하는 백만장자들의 태도의 이야기. 오늘을 위해 사는 사람들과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소비 습관, 욕구, 필요를 충족시키는 방식, 일상생활의 기본 태도가 달랐습니다. 보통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정서적 욕구를 토대로 구매 결정을 내립니다. 반대로 즉각적인 만족을 찾는 사람들은 긴 안목으로 필요에 의해 구매 결정을 합니다. 그들은 장기 목표를 더 빨리 달성하기 위해 정서적 욕구 충족을 미루고 또 미룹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술을 터득하지 못했고 배우지도 못했습니다. 과연 당신은 어디에 해당되는가요? 늘 원했던 자동차의 할부금, 항상 살고 싶어했던 아파트의 임차료, 여러 차례의 외식과 배달음식, 공공체육시설이 아닌 고급 헬스장에서의 운동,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분기별 휴가, 기분 전환을 위한 일종의 쇼핑, 생각만 해도 좋지 않은가요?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좋을 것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긴 안목으로 사는 사람이라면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새 스포츠카가 좋지만 할아버지가 십 년 동안 타고 넘겨준 차를 기쁘게 받고, 졸업 후 나만의 살 곳을 얻고 싶었지만은 주택이나 아파트 계약금을 저축하기 위해 부모님 집에 머물고, 도심의 신축 아파트에 살았다면 월세로 냈을 돈의 칠십오 퍼센트를 절약하기 위해서 다른 세 명과 아파트를 같이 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충동적으로 친구가 계획한 휴가에 동행하는 대신 일 년에 한 번 휴가 계획을 하며 일주일에 몇 번은 도시락을 싸가고 이틀 정도는 직장 동료들과 함께 나가서 식사를 하며 친목을 유지합니다. 외식을 하거나 배달 음식을 주문하는 대신에 집에서 저녁 식사를 만들어 먹는 횟수를 늘리고, 새 옷을 입고 싶은 기분이 들 때면 쇼핑 대신 옷장을 뒤져서 이미 갖고 있는 옷으로부터 우선 매치해 볼 것입니다. 첫 번째 유형과 두 번째 유형 중에 당신이 두 번째 유형이라면 가장 중요한 성공 비결 중 하나인 단기 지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알고 그랬듯 모르고 그랬듯 백만장자로 자수성가할 기반을 갖춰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단기적인 만족감은 즉각적인 정서적 욕구를 채웁니다. 하지만 즉각적인 욕구 충족이 장기적으로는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 걸음만 물러나서 본다면 그 결정을 재고할 것입니다. 근시안적인 사고보다는 장기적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습관은 백만장자의 절대적인 태도입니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장기적 안목을 사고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달성하고 싶은지 명확하게 정합니다. 위의 세 가지 방법은 단기적 만족을 지연시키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현재 소비 습관을 평가합니다. 가장 최근에 구매한 물건 세 가지를 적어봅니다. 그것들은 순간의 만족을 위한 소비였는지 아니면은 구체적인 필요에 의해 소비였는지를 고민하는 거죠. 두 번째는 순간적인 만족을 위해 소비했던 최근 세 건의 구매가 현재 자신의 삶에 어떤 가치를 가져다 줬는지 생각해 봅니다. 그 소비가 삶의 가치를 더해주었는가? 아니면은 과중한 업무 스트레스를 잠시 해소해주는 순간의 치유였는지를 말이죠. 세 번째로는 단기적인 만족 지연을 위해 충분히 생각한 다음 물건을 구입합니다. 더불어서 그 구매가 장기적인 개인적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다가가게 해줄지 자문해보는 버릇을 갖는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 평생 배우고 탐구하는 사람들.
당신은 첫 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의 대부분은 배움을 위해 썼을 것입니다. 이 긴 시간 동안에는 걷고 말하고 사회적 존재가 되는 법을 배웠을 것이며 생계를 위해 자신이 선택한 일이나 분야를 배웠고 그 일을 즐겼을 것입니다. 그 분야에서 계속 일하거나 그것을 발판으로 사랑하는 일을 찾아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떠한가요? 공식적인 학교 교육을 마친 후에 당신의 배움은 중단되지 않았나요? 여가 시간에 배움과 무관한 활동을 하게 되지 않는가요? 백만장자의 습관을 아직 갖지 못한 사람이라면 아마도 대부분의 시간을 인터넷 서핑으로 보낼 것입니다. 몇 시간씩 페이스북을 하거나 넷플릭스 영화 또는 좋아하는 텔레비전을 볼 것입니다. 그것도 괜찮지만은 지속적인 학습을 대체할 수는 없는 부분이죠. 성공하기 위해서는 노력하는 사람은 배움이 없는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자기 개발을 위해 시간을 생산적으로 사용하며 학습 곡선이 상승세를 이어나가도록 합니다. 취미를 찾고 열정을 발견하고 책을 읽고 직접 탐사를 합니다. 평생 학습하며 계속 지식을 쌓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자수성가한 백만장자 토머스 콜리는 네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위에 네 가지 방법을 따르고 꾸준한 배움을 얻는다면은 당신이 백만장자까지 되는 시간까지의 절대 시간이 줄어들 것입니다. 첫 번째, 매일 일정한 시간을 정해둔다. 미리 계획하면 실행 가능성은 매우 높아집니다. 두 번째, 한가한 시간이라고 생각되는 시간을 활용합니다. 만약 그것이 당신의 학습 양식에 부합한다면은 출근길에 팟캐스트나 오디오북을 듣습니다. 기다리는 모든 곳에 갈 때는 시간 활용 준비를 하고 갑니다. 낭비될 뻔한 삼십 분을 빼앗기지 않는 거죠. 세 번째로는 내가 닮고 싶은 사람에 관해 읽고 이야기를 듣고 경험을 합니다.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은 성공한 사람들에 관한 책을 읽고 인생의 난관을 극복하고 싶다면은 역경을 극복한 사람에 관한 책을 읽습니다. 네 번째, 평생 학습은 정신을 단련시킵니다. 지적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성공 비결을 습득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이야기, 여러 소득원을 만들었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와 일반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소득원의 수입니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소득원을 하나씩 늘려갑니다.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그들 대부분은 하나의 활동소득과 최소 두 개의 수동적 소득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일반 사람과는 뚜렷하고 분명히 구별되는 노력을 해왔을 테고 행동으로 실천해왔을 겁니다. 그렇다면 당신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자동으로 연금에 가입된 근로자로부터 개인 주식 계좌를 개설하고 단타 매수에 치중하는 개인 투자자까지 그 중에 배당금을 지불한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재산 형성 기여도가 가장 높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에서 확인시켜줬습니다. 그렇다면 당신도 다음과 같은 소득원을 고려해봐야 합니다. 첫 번째로 퇴직연금 중 고용주가 내는 비용은 거저 생긴 돈이다. 두 번째, 제이의 소득 창출은 설득력과 땀을 요구할 뿐 초기 자금을 거의 요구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누구나 책으로 엮을 만한 사연을 갖고 있으며 주문형 출판 사업자 수도 수없이 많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수입원이 단 하나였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빠듯한 예산으로 시작한 컨설팅 마케팅 수단으로 시작한 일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소득원이 되었습니다. 당시 그는 마케팅에 쓸 돈은 없었기 때문에 지역신문에 비즈니스 매너 칼럼을 연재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물론 누구나 예상했듯이 저절로 연재가 성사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문사에 본인의 칼럼을 연재해달라고 구 개월 동안 간청하다시피 했습니다. 마침내 그 신문사에서 연재 승낙을 얻어낸 후 곧바로 다른 신문사 이십 곳까지 접촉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다른 신문사 세 곳에서 칼럼 연재 승낙을 받았고 비록 소액이지만 칼럼 하나로 네 곳에서 세 개의 소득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 노력하여 해외로까지 진출하게 되었고 애덤 미디어의 발행인이자 소유주였던 스콧 애덤스가 그의 회사를 다룬 유에스에이 투데이 기사를 읽고 전화를 하여 출판 계획서를 보낼 의사가 있는지를 물었으며 그는 그렇게 또 하나의 소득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복수의 소득 덕분에 임대소득을 올릴 수 있는 건물 한 채를 사고 다른 주에 별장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소득은 늘어났지만 가장 중요한 미래계획, 즉 은퇴자금을 준비하는 방법에는 무지했습니다. 다행히 이제 그는 퇴직연금 계좌를 개설하고 매년 적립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을 넣고 주식 투자의 필요성을 받아들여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포트폴리오 현황은 복리이자가 어떻게 부의 축적을 가져오는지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가 본인의 약점을 공개한 이유는 그의 잘못에서 다른 사람들이 교훈을 얻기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는 여윳돈을 만들 수 있는 여덟 가지 방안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당장 소득을 늘릴 일이 어렵다면 투자용 여윳돈을 마련할 소소한 방법을 생각합니다. 월마트의 창업자인 샘 월튼의 조언대로 생각은 크게, 실행은 작은 것부터 하라. 두 번째, 손쉽게 딸 수 있는 과실부터 찾아보라. 예를 들면 회사에서 연금의 본인 부담금에 상응하는 비용을 내준다면은 적어도 회사 부담금만큼 퇴직연금에 적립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캐시백 같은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여 절약합니다. 대부분의 회사가 다른 회사와 제휴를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은 스마트폰 통신사에는 카드 연회비를 내주는 것들이 있죠. 네 번째, 온라인 구매자를 위한 캐시백 사이트를 이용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당신의 집을 에어비앤비에 등록합니다. 여섯 번째, 물건들을 정리한 다음 더 이상 원하지 않거나 필요하지 않는 물건을 팝니다. 일곱 번째, 우버, 리프트, 사이드카 같은 차량 공유 업체에 운전자로 등록합니다. 여덟 번째, 부동산 중개사를 자격증을 따며 노련한 부동산 중개사들의 부동산 매물 공개를 도와주는 겁니다. 이렇게 오십이 가지 중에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백만장자들이 집값이 비싼 지역에 살고 최신형 자동차를 몰며 군중 속에서도 눈에 띌 정도의 사람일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을 인터뷰한 뒤에야 비로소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됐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 또한 백만장자의 반열에 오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책을 축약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생각하며 행동하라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책을 알려주는 남자 책알남이었습니다. 내용이 유익하고 도움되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